안녕하세요. TQQQ 때문에 미국장이 열리는 날이 제일 좋아져 버린 큐맨입니다. 오늘은 미국장이 쉬는 날이라서 다들 많이 심심하시겠어요. 큐맨도 처음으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장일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장일에도 우리는 장난 아니게 주식 공부를 합니다. 1분 1초도 헛되이 쓰지 않는 여러분, 우리 같이 부자 됩니다. 화이팅! 재미없다고요? 죄송합니다. TQQQ 투자를 하면서 하락장을 길게 겪고 있다 보면 불현듯 공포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TQQQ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부분은 대세 하락장에서 멘탈을 잡기가 어려운 점입니다. 지난 backtest 영상에서 TQQQ를 초기금 1,000만원에 100만원 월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를 하면 10억까지 갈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최대 손실폭 MDD는 연간 마이너스 79%에 해당합니다. 물론 backtesting을 시작한 2013년부터 요즘 대세 하락장 이전 21년까지 보면 마이너스 49%로 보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하락의 폭은 깊으며 거의 반토막 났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식 하락을 맞아버리고 주식시장을 떠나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까요? 주식이 상승을 할 때는 사람들의 마음은 이와 같습니다. 출근하기 싫어지고 미래에 얼마 벌 것이라고 상상만으로 행복한, 벌써 은퇴한 것만 같고 돈을 많이 벌지는 않았는데 앞으로 복리의 마법이 벌어질 것만 같고 행복회로 많이 돌아가면서 벌써부터 별로 의욕이 사라지고는 합니다. 그리고 상승장에 자신감이 붙어 시드는 더 커지게 되고 하락장이 오게 되면 올랐던 퍼센티지만큼 하락을 하게 되면 손실이 더 커지는 마법 같은 내 계좌를 보게 되지요. 하지만 이 하락장 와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할 수 없는 것은 시시각각 변하는 것이 경제 변화 예측, 전쟁 발생 여부, 주가 예측, 시간 빨리 가기를 바라기 등등일 겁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주식 공부를 한다거나 투자하는데 원칙을 계속 고수한다거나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건강관리를 하고 업무에 집중하여 성취감을 얻기 등일 겁니다. 미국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선두 기업들이 계속 독과점 체제를 이어가며 이익을 볼 것을 생각하면서 미국이 좋은 투자처다 라는 믿음이 있다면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모두 긴 하락장 잘 이겨내보면서 성공 투자 그리고 부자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go.